그러면 파티 플래닝을 하면서 그러면은 뭐 주말, 이 평일적인 부분을 들었으니까 주말에는 그러면 자녀들과의 어떤 시간을 좀 많이 보내려고 노력을 하시나요?
음. 어, 그렇죠. 주, 주말에는 제가 이제 일을 시작하면서 생각한 게 주말은 온전히 애기한테 쓰자 이런 생각인데, 근데 또 파티가, 주- 중요한 파티가 만약에 잡히면 이제 빼고 할 생각이긴 한데, 웬만하면 온전히 쓰자는 주의고, 그리고 어, 많이 뭐 좀 다니는 편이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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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애- 애기도 많이 경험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어, 노는 것들을 <laughs> 경험할 수 있게.
놀러 많이 다니신다. 아, 그죠.
노는 것도 해봐야 자기 스스로 잘 놀 수 있거든요.
네.
음, 그래서 제 <laughs> 왜냐
그 보통은 어? 영어를 가르치던가 공부를 하게끔.
아유 아니요, 절대 저 공부 안 시, 안 시, 네, 저랑 남편은 아유 뭐 저, 좋은 게 아니고 근데 기본은 뭐 학교에서 하는 공부는 해야 그래도 인간 세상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진짜요? 어우, 너무 좋은 어머니시네요. 아, 아, 그죠. 기본은 해야죠. 그렇죠.
예, 기본 뭐 이런 소임 있잖아요. 뭐 도덕 생활 뭐 이런 거는 기본 지식은 있대.
그렇죠. 음. 그거는 학교에서 알아서 가르치라 그러고.
그죠, 그죠, 그죠. 어, 저는 학교 공부로도 충분하다 생각하거든요.
음.
근데,
아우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지난번에 저희 파티 때 그 이렇게 남편분이랑 아이랑 셋이서 오셨잖아요.
음, 음, 네.
예, 어, 엄청 잘 웃던데요? 되게 좋아하고
음, 음, 어, 맞아요.
누나 막 술 먹고 있고 하는데 <laughs>
그 파티를 좋아하더라고요.
어?
그러니까 원래는 혼자 가려고 했는데, 어, 아, 아니, 원래 혼자 가려 했거든요.
저 미래에 또 이 누나의 뒤를 이을 네.
근데 파티 간, 갔다 올게 이러니까, 아, 왜냐면 남편이 내향인이라서 그런 거 싫어해요.
음. 아, 그러셔요?
그래서 안 가기로 하고 저만 가기로 했는데, 왜냐면 난 사람들 다 데리고 오는 줄 알고.
어, 어, 원래 그럴도 됐죠.
그래서, 그래서 가자, 했- 어, 어, 가자고 했는데 안, 안 가기로 했는데, 엄마 파티 갔다 올게.
음.
그러니까, 나도 갈래? 이렇게 해서 같이 간 거.
아, 진짜요? 어, 잘 데리고 오셨네.
어, 그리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음. 또 낮이어서 또 막 이렇게 애기들은 다음날 어떤 그런 거에 차질도 안 생기고 기분 좋은 추억인 거죠.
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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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렇구나. 아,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어, 지안, 서지안.
지, 지안.
음,
아, 지안이. 그 지안이가 만약에 미래에 파티 플래너가 되고 싶대.
음, 음, 음.
그러면 어떤 교육을 시키실 거예요?
뭐 기획하는 법. 그건 어디서든 쓰니까 뭐 그런 거 가리키고 싶고, 그리고 뭐 어렸을 때부터 <laughs> 가르쳐도 상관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아, 일단 일 번은 많은 파티, 실제 파티랑 뭐 행사 이벤트 이런 데 많은 경험을 시켜주고 싶, 시켜줄 것 같고, 그리고 어, 그 기획력 그거랑 또 어, 그, 어, 이건 선생님 수업 시간에도 배웠던 건데 심리학, 사람 심리학, 어, 그거, 어, 그것도 배우, 그거 한번 가르치고 싶어요.
음, 음, 시켜드리고 싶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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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중요하죠. 어, 아, 보통은 파티 플래너라고 하면은 저희는 다들 이렇게 전문 교육을 받았으니까 알, 알지만 파티는 노는 거고 막 그거를 뭐, 뭐 돈 되는 일을 해야지 현실적인 일을 해야지라고 보통의 부모님들은 그렇게 얘기하실 텐데 누나는 그런 교육을 알- 받으신 분이니까 오히려 이렇게 이끌어줄 수 있는 게 좀 좋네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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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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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그러면 그 지금 뭐 파티 플래너 교육을 받기 전 그리고 받은 후일 수도 있고 아이의 어떤 생일 파티를 좀 챙겨보신 경험이 있을까요?
음. 백 일 때.
네.
백 일 때 집에서 직접 뭐 소품 같은 거 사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이쁜 소품들 이런 거 섞어서 뭐 음식은 제가 직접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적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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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파티에 좀 기초가 될 만한 어떤 활동들을 그 전에도 좀 하셨네요, 그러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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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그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난 후에 예전 일들이 생각나는데 제가 그런 쪽을 많이 했더라고요, 은근히. 좀 관심이 있어서 그랬던지 아니면 사람들이 그걸 하라고 시킨 경우도 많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그러니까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와서야 일이라고 인식을 하고 뭐 밟아가겠지만 그 전에는 그냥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왔던 행동들인데 돌이켜 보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 일을 원래 하셨어야 되는 분이셨던 거죠.
네. 음, 음, 오, 맞아요. 오, 있었더라고요. 어. 아,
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던 일인 거니까.
그렇던 것 같아요.
그러면 파티 플래닝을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거꾸로 그 지한이가 그냥 뭐 어린 마음에 넌지시 좀 어떻게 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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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건 좋은 아이디어인데 싶었던 어떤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까요?
아, 아, 이거는 지한이, 아, 지한이한테 얻은 게 어, 하나 있긴 있는데, 이거는 되게 평범한데, 진짜 어, 여자애들이 정말 공주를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런 게 더, 네.
<laughs> 진짜, 어, 그, 그래서 차, 공주 테마 아마, 어, 아니요, 그냥 공주를 좋아해요.
아, 그러니까 예쁘고 막 화려하고 이런 거? 약간 최성복 스타일리스트님이 하셨던 어떤 그런 거랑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은데, 네, 네.
어, 어, 맞아요. 그 저도 본 적 있었는데, 그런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. 아, 그런 거 해야겠다 생각은 했는데, 그거는 좀 제가 생각할 때 좀 평범하다 생각했고, 그거 하나가 좀 지한이 보고, 세- 아, 물론 애기니까 생각났겠죠?
음,
그러니까 지한이 세대가 알파 세대거든요. 혹시 아세요?
아, 그 엠지 세대 넘어가는 거예요?
어, 엠지 세대 다음 알파 세대인데, 걔네가 인공지능 세대래요.
<laughs> 그것도 어떤 세대일까요?
그러니까 인공지능, 뭐, 가상현실 이런 거 메타버스에 되게 익숙한 그냥 우리는 새롭지만 어 자연스럽게 그냥 일상생활에 스며들어 있는 예, 세대래요.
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세대? 아, 알파 세대라 그러는구나.
그- 그걸 보니까 요즘 초등학생들 있잖아요. 초등학생들한테 제가 그 메타버스 행사기 그 수업도 들어 마스터를 했거든요.
어, 인스타에서 봤어요.
예.
그래서 그 수업을 들으면서 아, 생일 파티를, 초등학생 생일 파티를 이 메타버스 <laughs> 안에서 해주면 얘네들이 좋아하겠다.
음, 음, 음.
약간 이런 생각은 했었어요. 네.
되게 앞, 좀 고도화, 기술 발전이 좀 고도화된 어떤 그런 파티의 어떤 형식을, 어, 너무, 너무 괜찮다.
어, 그도, 예, 예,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
육아 일을 동시에 하시면서 좀 어려웠던 순간, 아, 이거는, 아, 좀 힘들다, 좀 고단하다, 약간 이렇게 좀 느꼈던 순간이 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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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시간적 제약이랑 그리고 그러니까 애기 아플 때, 어, 아플 때 봐줄 집에 이제 어린이집 못 보내잖아요.
그리고 또 시간, 음, 그렇죠. 아, 그렇죠.
그럴 때 이제 제가 일이랑 이제 부닥치게 되잖아요.
다 뒤로 하고 아이를 먼저 챙겨야 되니까.
그렇죠. 어떻게 보면.
음,
예. 애, 애- 그래도 애기, 아, 애기 아프다는데 애기가 더 중요하니까.
네.
예. 그런 것들? 음, 음,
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간에 정상적으로 모든 게 잘 이루어졌을 때도 시간이 촉박한데, 또 본인으로서도 활동하시니까.
음, 음, 그죠, 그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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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근데 아이가 아파버리면 일도 손에 안 잡히고 그렇잖아요. 걱정도 많이 되고 그 우선이니까 또 그런 고충이 있는 육아랑 어떤 그런 본인의 업을 병행하시는 부모님들한테 어떤 부모들한테 좀 한 가지 좀 조언을 좀 해주자면,
음, 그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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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조언? 제가 뭐 조언이라고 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, 뭐 충분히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도, 주변에 뭐 도와주신 분 뭐 한 분은 없겠어 어, 한 분은 있지 않을까요?
아 뭐 그냥 네,
그러니까 뭐 그분과 함께 좀 협조를 해서 뭐 시간 조율을 조- 잘 한다면 충분히 뭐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혼자 너무 끙끙대지 말고, 그러니까 주변에 도움을 주실 분들한테 도움을 충분히 받으면서 뭐 육아도 열심히 하시고 본인의 꿈도 포기하지 말아라.
화이팅! 네, 그렇죠. 어, 그렇죠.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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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